자산 10배로 만든 사람들의 하루 루틴. 돈을 10배로 만든 사람들, 특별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루틴이 달랐을 뿐입니다. 오늘은 자산 10배 만드는 사람들의 루틴, 마인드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 루틴, 아침에 정보로 시작한다. 뉴스가 아니라 데이터, 트렌드, 인사이트. 부자는 세상이 어디로 가는지를 먼저 파악합니다. 흐름을 아는 사람은 반드시 기회를 먼저 잡습니다. 두 번째 루틴, 가장 중요한 일 하나를 오전에 끝낸다. 평범한 사람은 쉬운 일부터, 부자는 돈을 가져오는 일을 먼저 합니다. 오전 집중력이 곧 자산 증가 속도입니다. 세 번째, 하루에 최소 30분은 공부한다. 부자들은 일하면서 성장하는 게 아니라 성장하니까 돈을 벌린다고 말합니다. 지식 격차는 결국 자산 격차가 됩니다. 네 번째, 저녁엔 반성한다. 오늘 돈을 벌기 위한 행동을 했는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매일 던집니다. 누적되는 질문이 결국 자산으로 변합니다. 부자들은 루틴을 의지로 버티지 않습니다. 루틴이 기계처럼 돌아가도록 시스템을 만듭니다. 오늘 당신의 루틴 하나가 내일의 자산 그래프를 결정합니다. 부자 마인드 계속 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하세요. 지인분께 공유하고 우리 또 만나요.